군인이 페이스북에 초록불 떠 있으면 요즘 군...
탈영각?
국방부의 내부를 샅샅이 파헤친 중에서 꼰, 음? 약간 이런 느낌.
손이 약간 찐따 같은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엠프렌즈 삼 기입니다.
엠프렌즈 삼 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엠프렌즈 삼 기 이번 년 삼월에 군입대를 앞둔 최미경이라고 합니다.
용인대학교에 재학 중인 지유정이라고 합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엠프렌즈 삼 기 오 조로 활동했던 오상영이고요.
와!
와.
<laughs>
저희는 오늘 엠프렌즈에 대한 모든 썰을 풀러왔습니다.
어색해. <laughs> 어, 엠프렌즈는 이렇게 국민과 군을 연결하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서포터즈입니다.
군대라는 딱딱한 이미지를 바뀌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해주는 되게 특별한 서포터즈입니다.
저는 국가와 국민을 수호하는 군인이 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.
딱 들어가서 내가 국방부의 내부를 샅샅이 <laughs> 파헤친 중에서 약간 되게 철옹성 같은 군이 아니라 뭔가 소통을 하고 일반인들 또는 뭐 군 장병들에게 따뜻한 국방부다 약간 이런 이미지를 좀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고요.
저는 서울한 부대와 갔던 게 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중 하나인데, 공식적으로 약간 국제관계나 동북아 관계나 국방 관련된 세미나를 제대로 가서 들어보고 또 카메라도 들고 들어가서 취재해보고.
국제관함식, 이건 우리 셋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
인정, 인정.
네.
한반도에서 <laughs> 벗어난 비행기를 타고
외국의 함정들을 보고 또 사열, 해상 사열식도 보고.
브금 빰빰빰빰 하는
아, 맞아, 맞아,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브금이 막
진짜
맞아. 그런 걸 볼 수 있었던 게 가장 큰 경험인 것 같고, 삼십사 단의 웰코리아 운동.
튜터 프로그램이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
이제 삼십사 단뿐만 아니라 우리 군 전체가 행동을 보여주고 있구나, 이제 말에서 나아가서 행동을 하고 있구나를 좀 직접 체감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맞아.
서포터즈 활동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중 하나가 팀미션이에요. 팀미션에서는 이제 모든 걸 저희가 팀원들이랑 같이 기획을 해보고 능동적인 경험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하나 더 있다 그랬는데 국군의 날 이번에 행사했던
응. 아, 맞아, 맞아.
아, 맞아.
거 제가 봤던 국군의 날 중에 색다르고 좋았고 생각이 깊었다라고 느낄 수 있는 행사여서 엠프렌즈란 카메라 렌즈 같은 새로운 걸 볼 수 있게 해주는 존재였다 생각해요.
저에게 엠프렌즈란 돈가스예요. 약간 맛에 비하면 점점 맛있어지는 거예요.
엠프렌즈는 나에게 별 같은 존재? 그냥 항상 또 바라보고 싶은 그냥 아름다운 추억이어서 엠프렌즈는 나에게 별이다. 좀 이거 좀 멋있었다.
<laughs> 곰신이시라면은 엠프렌즈 활동 추천합니다. <laughs> 정말로 추천해요.
이 서포터즈를 하면서 그냥 일 년을 즐겁게 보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지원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이것도 챙겨가시면 <laughs> 지원하세요.
네, 망설이지 마십시오. 후회 안 합니다.
삼 기까지 하고 있잖아요. 절 보세요.
언니는 다 자기 완성이잖아.
아, 반성!
<laughs>